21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 fx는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할 때 함수 gt의 최대값이 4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y는 절대값 fx-k. 자, 이 그래프 개형 그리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Y는 fx 그래프. 자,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에 y는 k라는 직선을 긋죠. 자, y는 k가 여기 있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y는 k 아래쪽 부분, 직선 아래쪽 부분을 그대로 접어 올린 모양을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자, 이 그래프가 y는 절대값 fx-k 이 그래프의 개형이랑 똑같습니다. 정확하게는 여기 꺾여 올려지는 이 직선, 얘가 x축이 다시 되는 건데, 우리가 y는 t 움직여가면서 교점의 개수만 조사할 때는 굳이 x축으로 다시 바꿔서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지금 fx식을 보니까요, 0보다 작을 때를 보세요. 3의 x 플러스 2제곱에서 n 빼고 절대값 씌웠고요. 그 다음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로그 2의 x 플러스 4에다가 n 빼고 절대값 씌웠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3의 x 플러스 2제곱과 로그 2의 x 플러스 4 그래프를 각각 영역에서 그린 다음에 y는 n 직선 그려서 아래쪽 접어 올려서 fx 그래프를 파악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를 x축이라고 해보고요. 여기를 y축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얘 그래프부터 그려볼게요. 이거 기본 지수함수죠. 0,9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0 이후로는, 자, 0 넣으면 로그 2에 4니까 0,2죠. 0,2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아직까지 fx 그래프를 그린 건 아니고요. 이제 y는 n이라는 직선, 그래서 접어 올려야 되죠. 자, 만약에 지금 n이 자연수니까 n이 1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N이 1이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자, n이 1이면요. 자, 여기 지금 점근선이 여기 간격이 한 칸이죠. 그래서 이것도 접어 올리면 따라서 한 칸 올라갈 거니까 점근선 한번 표시를 해보고요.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N이 1일 때 그래프 개형은 지금 주황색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y는 n, 자, n이 1일 때니까, 자, 여기에 y는 t 직선을 그어가지고 네 점에서 만날 수 있는지를 관찰을 해봐야 되죠. 자, 직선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교점이 생기게. 자, 근데 여기 때문에 두 점이죠. 아무리 옮겨도 최대 두 점이에요. 그죠? 그래서 n이 1일 때는 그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n을 하나 키워볼게요. N이 2일 때, n이 2면, 자, 여기를 기준으로 접어 올려야 되죠. 그럼 여기 간격이 두 칸이니까 뭐 y는 4가 점근선이 돼서, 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 y는 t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지금은 두 점에서 만나죠? 최대 몇 점에서 만나요? 세 점밖에 안 만나죠, 최대. 그래서 네 점 만난 점, 최대값이 4가 안 됩니다. 그래서 n이 2일 때도 안 됩니다. 자, 근데 하나만 더 키워보면 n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접어 올리면 y는 6까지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 여기도 지금 이 직선 기준으로 접어 올리면 여기가 접혀 올라가죠. 지금 3일 때가 여기가 4가 돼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 자, 그럼 그때부터는 y는 t 그래프를 그릴 때, 자, 이쪽에 잡아주면 요 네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죠? 여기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아, 그러니까 최대값 4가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직선 아래쪽에 있어서 꺾어 올라가면 이렇게 네 점이 되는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 사이에서는 지금 거의 다 된다는 거죠. 무조건 되고요. 그럼 9일 때 한번 볼까요? 자, 9일 때는 여기 기준으로 이제 꺾어 올릴 거예요. 점근선 생략할게요. 자, 꺾어 올리면 <clears throat> 그래프가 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자, 여기도 꺾어 올라가는 순간 여기가 2까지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물론 얘는 계속 올라갈 거예요. 어쨌든 최대값이 4개는 안 돼요. 최대 3이에요. 그죠? 그래서 9 이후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가능한 n값은 지금 2보다는 커야 됐고요. 그 다음에 9보다는 작아야 됐죠. 아, 그래서 n값은 3, 4, 5, 6, 7, 8 이렇게 총 6개의 값이 가능하고요. 자, 다 더해주면 11 더하기 11 더하기 11이니까 33이죠. 그래서 정답은 33이 되겠습니다.